어, 네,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 본인은 재밌었고 우리는 어떨 것 같아요? <laughs> 네. 윤계상 씨
예, 트라이에서 주가람 역할을 맡은 윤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임세미.
저는 좀 윤계상 씨랑 좀 김요한 씨가 드리고 싶은 질문이, 먼저 윤계상 씨 같은 경우는 거의 오랜만도 아니고 거의 처음으로 좀 코믹 연기에 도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윤계상 씨, 윤계상 씨, 네, 코믹 연기.
아, 죄송합니다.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되게 오랜만에.
근데 굉장히 오랜만에.
아, 네네네.
어, 오랜만에 좀 이제 그 코믹한 캐릭터를 좀 연기하시는 것 같은데 좀 연기하면서 좀 준비하신 것들이 있으실지 좀 궁금하고.
기자님 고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그 윤계상 씨가 사실 다양한 역할들을 그동안 많이 해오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굉장히 인상적이고 저희에게 각인됐던 캐릭터들이 진중한 역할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더 오래됐, 오랜만에 코믹으로 돌아왔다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 소감 좀 여쭤볼까요?
어, 네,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 본인은 재밌었고 우리는 어떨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근데 글쎄, 어, 조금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주가람이라는 역할이 이 트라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거든요. 사실 이 스토리 라인을 이끄는 사람이기도 하고 이 럭비부의 어, 어떤 성장 과정을 이끄는 사람이기도 하니까 이거를 어떤 지루하지 않게 어떻게 할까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사실 연기를 계속하면서 느끼는 거는 제가 이제 진짜 연기의 어떤 어, 목적성이 진짜 같은 거를 하고 싶어 하거든요, 항상. 근데 이번 역할을 맞닥뜨렸을 때 어떤 다른 어떤 인격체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조금 유머러스한 부분을 극대화 한번 시켜보자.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하니까 뭔가 더 자연스러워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예전에 뭐 어렸을 때 그 예능을 많이 했던 윤계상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그때 윤계상의 어떤 너스레 떨고 뭔가 코믹적이고 뭔가 퍼포먼스적으로 굉장히 많이 많이 장난했던 그런 모습들을 많이 녹아, 녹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억지스럽지 않게끔 보이려고 많이 애, 애썼거든요. 이 드라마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죠. 뭐 그냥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주가람이라는 이 캐릭터가 실제로 윤계상 씨를 아는 분들이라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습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사실 그게 되게 반칙 같은 일인데 근데 이번에는 좀 썼어요.
음. 음.
그냥 저의 어떤 모습을 그냥 고스란히 조금 유쾌한 윤계상을 갖다 한번 써보자 그래갖고 마음껏 놀았죠.
네. 너무 좋죠.
그래서 감독님도 어떤 애드립도 많이 허용해줬고 예, 그때 그때 생각났던 어떤 장난 같은 모습들도 많이 녹여 있습니다.
네. 그동안 사실 뭐 맡은 캐릭터들을 워낙 후덜덜하게 연기를 해줘서 그렇게 이제 많이들 기억하시는데 실제로 짱구 매력이 정말 많은 친구라 이번에 또 그런 매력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